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볼륨 투 청취 뉴스입니다. 어, 저희는 이번 뉴스의 앵커를 맡은 이영난,
이하은입니다. 저희가 어떤 소식을 들고 왔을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오늘의 저희가 다룰 내용은 바로 명지전문대학교의 엔터융합 비즈니스과입니다.
청년취업아카데미 뉴스에서 갑자기 학과 소개라니 관련성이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영란씨, 왜 저희가 엔터 융합 비즈니스과에 대한 정보를 데리고 왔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어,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어, 명지전문대학교의 엔터융합 비즈니스과는 현재 저희 청년취업아카데미 엔터비즈니스 과정이 진행 중인 알비더블유에서 명지전문대학교와 손을 잡고 직접 학과 설립에 참여하여 이천이십 첫 학생 모집을 시작한 신설 학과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인재 육성을 위해 알비더블유에서 직접 최신 한류 콘텐츠 트렌드를 반영한 독자적 커리큘럼을 개발하였고, 전 교과 교수진에도 RBW 경영진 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엔터테인먼트 관련 교육을 받고 있는 이곳 알비더블유에서 신설에 참여한 학과인 만큼 청취 연수생인 저희가 직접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엔터융합 비즈니스과에 대해 알아볼까요? 네, 영화, 방송, 음악 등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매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엔터융합 비즈니스과에서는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엔터테인먼트 콘텐츠가 생산, 소비되는 과정과 엔터테인먼트 인재 발굴부터, 어, 양성, 관리, 마케팅에 이르는 전 과정을 실무적으로 교육하여 산업에 적합한 전문가를 양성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획, 제작, 유통, 마케팅으로 진행되는 콘텐츠 산업 전 과정을 폭넓게 이해하고 급변하는 엔터 산업에 적응할 수 있는 유연한 사고를 가진 인재 양성을 위한 커리큘럼으로 교육이 진행됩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입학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까요?
입학 조건은 만 삼십 세 이상 성인 또는 특성화고 졸업 후 산업체 삼 년 이상, 어, 재직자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입학생에게는 프로젝트 실무 참여 기회뿐만 아니라 엔터 기업 취업 연계, 그리고 명지전문대 심화과정 입학 특전까지 주어진다고 하네요.
엔터 산업의 입문 또는 이직을 희망하는 분들에게 실질적인 기회를 제공하는 최고의 학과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학과의 구체적인 커리큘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학교를 다닐 때 제일 중요한 건 커리큘럼이잖아요.
맞아요. 많은 시간을 투자하여 공부하는 만큼 해야 할 것들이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어야 뚜렷한 방향으로 공부를 이어나갈 수 있고 졸업 후에도 분명하게 도움이 될 테니까요. 주요 교과 과정에는 어떤 과목이 있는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직접 알아봤습니다.
바로 이렇게 정말 많은 주요 과목들이 있습니다. 하은 씨는 어떤 과목이 제일 눈에 띄세요?
모든 과목들이 다 재미있어 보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제 관심 분야가 마케팅이다 보니 컨텐츠 마케팅이 눈에 띄네요. 저도 수업을 들어보고 싶어요.
저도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실무 중심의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일 학년은 아티스트 콘텐츠 기획, 신인개발, 에이앤알, 엔터테인먼트 창업, 저작권 유통, 계약 실무 등 입문 과정으로 이루어지며 이 학년은 음악 콘텐츠 제작 실습, 아티스트 기획 실습, 콘텐츠 마케팅 및 채널 관리 실습 등의 과정을 통해 엔터 비즈니스 업무 전반에 대한 실무 실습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엔터테인먼트 업계를 꿈꾸고 있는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커리큘럼인 것 같아요. 알비더블유에서 컨텐츠 트렌드를 반영해 직접 개발한 커리큘럼답네요.
자, 이렇게 말로만 설명할 것이 아니라 한번 보는 게 훨씬 와닿겠죠? 어, 현장에 나가 있는 리포터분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포터님, 준비되시면 나와주세요.
준비되시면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명지전문대학교 엔터융합비즈니스과 강의실 앞에 나와 있는 조한별입니다. 엔터융합비즈니스과는 명지전문대와 알비더블유에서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는 엔터비즈니스 실무 중심의 교육 과정입니다. 대표적인 시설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와, 정말 학교 전경부터 시설까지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러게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엔터 융합 비즈니스과에 재학하게 된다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와 함께 학과 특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어떤 혜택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네, 첫 번째로 명지전문대학교 엔터융합비즈니스과의 모든 재학생들은 엠오유를 체결한 유명 엔터테인먼트 회사 프로젝트 실무 참여 및 인턴십을 제공받게 됨으로써 취업에 필수인 관련 포트폴리오를 졸업과 동시에 취득할 수 있습니다.
요즘 취업을 위해 정말 없어서는 안 될 것 중 하나가 관련 포트폴리오죠. 나만의 포트폴리오 만들기 쉽지 않은데 학교를 다니면서 엔터 회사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흔치 않은 경험도 해볼 수 있다니 정말 일석이조네요.
네, 두 번째로는 교내 장학금 혜택이 있는데요. 신입생 재직자에게는 오십 퍼센트를, 재학생에게는 최대 삼십 퍼센트의 장학금 혜택을 제공한다고 해요.
또한 소득분위를 적용한 최대 백 퍼센트 국가장학금은 별도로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 어, 학비에 대해 부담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좋은 혜택일 것 같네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엔터 기업 취업 연계 및 명지전문대 심화과정 입학 특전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국내 및 해외의 다양한 음악 등 방송사, 공연기획사, 음원 유통사와 같은 콘텐츠 관련 기업과의 취업 연계를 도와준다고 하니 취업난이 심한 요즘 한 줄기의 빛과 같은 소식이네요.
주중 한 과목, 주말 세 과목, 온라인 한 과목으로 교육과정을 운영하며 부담 없이 전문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다는데 다들 엔터융합 비즈니스과로 오셔서 이런 좋은 혜택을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학과 특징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융합 비즈니스과에서는 현직에서 활발히 활동 중인 교수진 분들과 케이팝 대표 아이돌들을 육성, 배출하고 있는 알비더블유의 실무 전문가들에게 콘텐츠와 아티스트 기획, 마케팅 전반의 이론과 실무 실습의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 현직에서 활동 중인 교수님들과 알비더블유의 실무 전문가분들이 가르쳐 주신다니 정말 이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또한 맞춤형 교육 과정으로 전임 교수진과 전문가들이 학습자 맞춤형 교육 과정 운영 및 다양한 시설 인프라로 차별화된 환경을 제공하며 수능이나 고등학교 성적에 관계없이 학업 계획서와 면접만으로 선발되는 무시험 입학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명지전문대학교의 엔터융합 비즈니스과에 대해 많은 정보 알아가셨나요? 어, 콘텐츠 기획 제작 전문가가 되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의 볼륨 투 청취 뉴스 명지대편 많이 기다렸을 만큼 좋은 정보 꾹꾹 담아 소개드렸는데요. 정말 부족한 것 하나 없이 좋은 혜택과 장점을 고루 가지고 있는 엔터 융합 비즈니스과의 많은 지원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장기A반 청취 콘텐츠팀이었고 저희는 앵커를 맡은 이영난, 감사합니다.
이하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